안녕하세요. 집밥 김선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의 서브 다금바리 정태만입니다.
<laughs> 삼겹살을 준비해주세요. 지금 삼겹살 양은 먹고 싶은 만큼 하세요. 약 한 근 안 되게 준비했어요. 볼에 담아주셔요. 천지죽염장을 준비해주셔요. 이 천지죽염장은 자연 온기에서 발효해서 숙성됐기 때문에 유용한 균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쇠수저보다는 이런 플라스틱이나 나무 수저 쓰시는 게 좋겠어요. 자, 이렇게 두 큰술 정도 장갑 끼고, 10년 묵은 된장 귀한 거니까 한 톨도 남김없이 쓰세요. 그래서 버물러줘요. 꼼꼼히 발라줘요. 만약에 밥 숟가락이면 한 큰술만 넣어도 되겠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나중에 소금장 안 찍어 먹어도 돼요. 이제 숙성 시간을 줄 거예요. 잘 버무려진 삼겹살을 이쁘게 말게요. 어차피 필 거지만 그래도 이쁘게 이렇게 하면 넣어요. 위생팩에. 아니면 그냥 통에 담아도 돼요. 밀봉해서 이대로 냉장고에 넣습니다. 그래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숙성시켜주세요. 샐러드는 흐르는 물에 씻어서 얼음물에 담가두면 준비 끝! 자, 이제 구워볼까요? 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요. 전 돼지비계로 더 고소하게. 내 맘이쥬. 다음에 봐요. 안녕.